세존이시여, 부모님이 젊을 적에 지은 업이 많아 늘 가난과 병고에 시달립니다. 그 업을 자식인 제가 대신 갚아드릴 수 있습니까? 제가 부모의 짐을 다 짊어지면 부모님은 조금이나마 가벼워지지 않겠습니까? 제자의 얼굴엔 눈물이 어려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업의 주인이다. 부모가 지은 업은 부모가 짓고 자식이 지은 업은 자식이 짓는다. 자식이 부모의 업을 대신 짊어질 수는 없다. 그러나 자식이 짓는 선한 행위는 마치 향기로운 바람처럼 부모의 삶을 감싸줄 수 있다. 자식이 해야 할 일은 부모의 업을 대신 치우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지은 업 위에 새로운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자식이 베푸는 작은 선행, 자식이 짓는 작은 복덕, 그것이 부모님 삶의 향기가 되어 그분들의 노고를 오래도록 덮어줄 겁니다.